이렇게 지려고 하는데 더 많은 인파가 몰렸네요. 예. 보니까 정확하게 숫자를 세보니까 12,345명 정도가 예, 지금 여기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세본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자, 이제 마지막 오늘 무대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소개하는 것 자체가 사족이네요, 사실. 예, 미스터트롯 2에서 실력을 인정받았죠. 사실 그 전부터 워낙 이제 인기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실력 검증을 받았고요. 미스터 로또에서 현재 활약 중인 인간 로또 장구의 신! 네, 세팅을 좀 해야 되니까. 자, 마지막 무대. 아우, 노란 풍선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무대를 멋지게 꾸며줄 가수 박서진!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밤을 새워지는 날도 별을 들고 가는데 해동안 푸른가에 가는 연기만 남아 내지 못할 사연 두고 떠난 사람을 이렇게 밤새워 울어야 하나 잊지 못할 방아중에 나를 두고 가는 사람 원망도 했다리 헤어지는 운명 이기에 웃으며 보내지. 다 나의 사랑만을 믿어주세요. 사랑의 노래를 불러주면 잊지 못할 붉은 입술, 잊지 못할 붉은 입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파주 개성인삼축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이제 저녁이 되니까 조금 쌀쌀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은 인파가 모였는데도 안전이 제일 걱정되는데 그래도 안전수칙을 제일 잘 지켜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첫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붉은 입술이라는 노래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 노래 아세요? 노래 제목이 진아야 이고요. 요즘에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랑을 주신 덕분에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더 많은 사랑 주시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 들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파주 개성인삼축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이제 저녁이 되니까 조금 쌀쌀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은 인파가 모였는데도 안전이 제일 걱정되는데 그래도 안전수칙을 제일 잘 지켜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첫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붉은 입술이라는 노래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 노래 아세요? 노래 제목이 진아야 이고요. 요즘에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랑을 주신 덕분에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더 많은 사랑 주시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 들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했나봐. 내가 널 사랑했나봐.
진아양 노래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형님 감사해요. 혼자서 춤춘다고 외로우셨을 텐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나도 나이를 먹게 먹었나봐요. 찬바람이 확 바로 맞받아치니까 눈물이 이렇게 나는지 모르겠어요. 눈이 싫어. 이제, 에? 안 닦아도 돼요. 눈물 한 방울씩 흘려져서, 아, 내가 감동받아서 눈물을 흘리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서 <laughs> 좋아하실 것 같아서 더 신나는 곡으로 엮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시면 신나시는 만큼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 주시고 두 손은 놀지 말고 손뼉을 마주치면서 턱벽을 부딪혀주시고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진아양 노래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형님 감사해요. 혼자서 춤춘다고 외로우셨을 텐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나도 나이를 먹게 먹었나봐요. 찬바람이 확 바로 맞받아치니까 눈물이 이렇게 나는지 모르겠어요. 눈이 싫어. 이제, 에? 안 닦아도 돼요. 눈물 한 방울씩 흘려져서, 아, 내가 감동받아서 눈물을 흘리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서 <laughs> 좋아하실 것 같아서 더 신나는 곡으로 엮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시면 신나시는 만큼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 주시고 두 손은 놀지 말고 손뼉을 마주치면서 턱벽을 부딪혀주시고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선물이라고 지치면서 허리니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를 내린 나그네야 해가 졌네. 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기름을 꿈의 어리를 꿈의 어리를 항구 찾아가더라. 좋다. 이제 흐르는 주말 동서나라도 피는 나그네야 봄이 와. 한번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무래지를 광주 찾아가더라. 좋다. 산꽃이 필 때면 돌아오나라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가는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같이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주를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주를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를 18 이름은 순이 좋다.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찬자라라라라라라 찬자라라라라라라 나나나나나 청춘을 달려라 젊음을 다하며 그대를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은 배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 청춘아 배불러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앵콜! 가자. 근데 노래하다 보니까 저 뒤에 인삼주예요? 저 큰 게? 어, 세상에. 아, 저기 내 얼굴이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더 신나는 곡으로 더 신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시면 신나시는 만큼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원달이랑 들려드릴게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직까지 청년은 구경자리 사무람 정자로만 마음속에 아리아리 아리아리 거마침에 아직까지 이 동네 왜 연나 아리아리 아리아리 쓸쓸히 바라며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앵콜! 계약상 불러드리라는 뜻에서 마트에 가면 시식하는 것처럼 내년에 <laughs> 불러드리라는 뜻에서 맛보기로 보여드리는 곡처럼 앵콜곡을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합니다. 이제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파주 개성 인삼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박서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신받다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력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를 분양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생각해야지. 집만다 집만다 아시고 좋지 와줘 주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생각해야지. 나 장가가야지. 기도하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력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를 분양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가야지. 집마다 집마다 얼씨구 좋지 와줘 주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개성인삼 먹었으니 나도 장가가야지. 나 장가가야지.
지났다 지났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네, 아, 오늘의 마지막 무대 장구의 신 박서진 씨의 무대였습니다. 아, 뭐 끝났다고 쓱 빠져버리네요, 이제. 예, 클로징합니다. 예, 아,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즐거우셨죠? 네. 가시면서 아직 뭐 축제가 끝나진 않았으니까 인삼도 좀 사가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동하실 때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빠져주세요. 자, 지금까지 파주 개성 인삼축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년에 또 뵐 수 있죠? 내년에 뵙겠습니다.